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립컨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립은 물론 신상 그득그득하고요. 신상 중에서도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제품들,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 휴가 다들 가시나요? 이때쯤이면 항상 찾는 게 지속력 좋은 틴트, 착색력 기깔나는 틴트 많이 물어봐 주시고 신상으로 그런 아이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모두 담아가지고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꽤 오랜만에 립 컨텐츠여가지고 진짜 예쁜 제품 너무 많거든요. 너무 신나니까 바로 가보자고요. 오드타입 언씬 벌룬 틴트 총 네 가지 컬러 가져왔습니다. 릴스 조회수 팔십오만 회를 기록해버린 신상 틴트입니다. 처음 썼을 때부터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건 쇼츠로 무조건 보여드려야겠다 했던 틴트거든요. 이번에도 역시 오드타입에서 이렇게 일체형 브러쉬로 된 어플리케이터로 광이 미쳐버리는 제형으로 나왔어요. 광이 미쳤는데 끈적이지 않아요. 진짜 그냥 유리알같이 미끄덩한 광이거든요. 광감이 진짜 강해요. 제가 오늘 토퍼로도 사용한 제품이거든요. 사실 오드타입은 예전부터 제가 지켜보고 있었던 브랜드? 내가 뭔데? 그냥 제가 궁금했던 신상 소식을 항상 귀 기울이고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 제가 이 일체형 브러쉬 별로 마음에 안 든다고 첫인상 영상에서 예전에 찍었던 적이 있는데 매트 타입의 제형은 전 아직도 쓰기 조금 불편하고 둘의 궁합이 약간 아리송한데 이 신상 전에도 촉촉한 타입이 브러쉬 어플리케이터로 나왔는데 걔랑 브러쉬 어플리케이터 모양이 살짝 다르거든요. 걔는 좀 더 총알 브러쉬 같다면 얘는 좀 두툼한 사선 브러쉬예요. 진짜 두툼해요. 그래서 이런 글로스 같은 광이 있는 조금 무게감 있는 제형을 바르기 너무 편했고 이게 바를 때 쾌감이 미쳤어요. 브러쉬가 진짜 부드럽게 나왔더라고요. 진짜 빽빽한데 부드러워요. 그래서 입술에 바를 때 쾌감이 너무 좋습니다. 오드타입의 시그니처라고 볼 수 있는 이 일체형 어플리케이터가 가장 잘 맞는 제형이 아닐까. 저는 이번에 이 제형과 이 브러쉬 어플리케이터의 시너지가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너무 좋고 예쁘면 최고인데 얘가 예뻐요. 쇼츠로 이미 보여드렸지만 제 favorite 컬러는 리즈 컬러예요. 말린 컬러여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고 분위기 있는 쿨 톤 깔로 추천을 하고 싶고 좀 독특하다 했던 컬러가 시스루 컬러인데요. 제가 오늘 립 토퍼로 사용을 한 컬러인데 연보라? 라일락 컬러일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얘가 살짝 애쉬빛이 도는 베이지 톤도 도는 거예요. 단독으로 썼을 때는 분위기 있어요. 애쉬빛이 살짝 도는 게 분위기 있지만 살짝 색이 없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픽싱 틴트나 살짝 착색력 좋은 틴트들 안에 발라주고 이걸로 마무리해주면 기깔나게 예쁩니다. 제가 구매한 네 가지 컬러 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건 솔직히 전 전색상 살 것 같아요. 곧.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이거랑 같이 나온 밤 타입도 제가 구매를 했어요. 오드타입 언씬 듀 글로우 밤. 이게 먼저 풀렸고 이게 이 다음으로 예약 배송으로 풀리더라고요. 이 제형을 밤으로 구현하셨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no. 저의 취향과 살짝 거리가 먼 제형이었습니다. 일단 컬러 발색이 너무 연해요. 너무 여리여리하게 돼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 틴트의 글로우함이 이 밤 그대로 들어가 있을 줄 알았는데 글로우도 무난해요. 그냥 립밤 같은 느낌? 제형이 무르지 않고 좀 단단한 편이어가지고 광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딱 립밤처럼 납니다. 생각과 달랐던 그런 신상이에요. 세 가지 컬러나 구입을 했는데 제가 가장 궁금했던 컬러가 사실 이 밤밤 컬러이거든요. 제가 애쉬빛 나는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보통 이런 애쉬빛은 쿨 톤빛이 돌거나 약간 회기가 많이 있는 컬러들이 많은데 얘는 좀 웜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얘가 확실히 약간 회기 있는 베이지 톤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오묘하니 예뻤고 얘도 단독으로 발라도 분위기 있지만 아무래도 밤 타입이다 보니까 지속력이 조금 아쉬워서 전 좀 붉은기 있는 착색감이 있는 틴트들이랑 얘를 요즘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밤 타입은 좀 내추럴하게 그냥 쓱쓱 편하게 바르는 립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고 저는 이거를 더 추천하고 싶어요. 이게 너무 예쁘니까요. 언씬 벌룬 틴트 이거는 저처럼 저의 취향과 비슷하시면 백 퍼센트 만족하실 거예요. 아마 쨍쨍한 광 도는 그런 틴트 좋아하시고 아시죠? 뭔 느낌인지 알지? 앞으로 오드타입이 더 기대된다. 홀리카홀리카 멜팅 블러 립팟 세 가지 컬러 준비했습니다. 할인하면 만 원 이하로 내려오는 가격에 이 팟 타입을 쓸 수 있다는 게 많은 분들을 홀린 것 같고 물론 저도 홀렸습니다. 그래서 제형이 과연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 딱 열어보니까 이중마개로 되어 있어요. 제가 팟 타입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이 팟 타입이 굳으면 안 되는 이유가 너무 많아요. 촉촉함이 사라지면 이 발림성도 달라지고 좀 뭉게뭉게 뭉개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촉촉함을 유지해주는 게 좋은데 이 이중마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많은 분들이 딱 팟타입 립 하면은 피의 팟 제품을 생각하실 텐데 두 가지 제품 다 사용해본 저로서는 얘도 굉장히 제형이 좋았어요. 밀착력도 좋고 때처럼 밀리는 거 없냐고 말씀하셨는데 그 때처럼 밀리는 거는 팟타입이라면 저는 다 대부분 경험을 해봤거든요. 그나마 가장 적었던 게 에이오유 제품이었어요. 근데 얘도 때처럼 밀리긴 합니다. 그치만 그것은 우리의 양 조절 문제. 양 조절을 진짜 살짝만 하면서 바르면 절대 밀리지 않거든요. 얘가 입술에서 다 밀착이 안 되니까 때처럼 굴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소량씩 발라주거나 요거랑 자주 사용하시는 게 실리콘 팁 브러쉬잖아요. 그거랑 사용하면 훨씬 밀림이 다 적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밀착력이 다른 제품보다 좀 좋다고 느꼈던 게 제형 자체가 단단해요. 엄청 막 무른 느낌이 아니라 약간의 단단함을 갖고 있는데 그렇다고 얘가 매트한 건 아니거든요. 바르면 싹 주름을 메꿔주면서 적당히 촉촉하게 잘 발려가지고 제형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레스닝 컬러가 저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 위드아웃 컬러랑 살짝 비슷한데 레스닝 컬러가 살짝 더 웜기가 있거든요. 봄 웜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약간 연한 멀멀한 그런 핑크 베이지 뮤브 컬러도 굉장히 좋아해요. 너무 채도가 있지 않은 약간 힘 빠진 모브 컬러여가지고 제가 평소에 아주 잘 쓰는 그런 말린 톤이어서 이것도 요즘 쿨 톤 메이크업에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팟타입 입문자분들에게 너무 추천을 하고 싶어요. 나 저거 다 못 쓸 것 같은데 만 원 이상 투자해야 되나 싶은 분들 많잖아요. 이거 세일 때 노리시고 플랫폼에서 쿠폰까지 먹이면 구천 원대 초반까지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팟타입도 정말 매력적인 제형이기 때문에 입문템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름 시즌에 나와서 그런지 좀 쨍하고 핑크기 도는 컬러들이 많거든요. 다음에 나올 때는 좀 더 차분하고 웜한 계열도 많이 나와주면 웜 톤 분들을 위하여나 분위기 있는 핑크기 빠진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다양한 컬러 내주실 수 있나요? <laughs> <laughs> 누즈 케어 립추얼 쿨라워 컬렉션 총 네 가지 컬러 보여드릴게요. 짜잔! 역대급 디자인 아닙니까? 이 컬러가 너무 예뻐요. 제가 케어 립추얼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 패키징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안 할 수 없었고 콜라보잖아요. 사실 그거 잘 몰라가지고 흥미가 없었는데 볼수록 볼수록 얘가 매력적이어서 결국 늦게 구매를 했었는데요. 음, 제가 케어 립추얼을 좋아했던 이유는 약간 멀멀한 컬러에 물먹인 듯한 그런 느낌을 좋아해서 더 좋아했고 얘는 개인적으로 지속력을 너무 원하신다 하시면 비추예요. 지속력보다는 뭔가 입술에 좀 더 케어를 해주면서 입술을 바를 수 있고 착색도 정말 연하고 지속력이 그렇게 길지 않은 제품이거든요. 이번 컬러들은 좀 쿨한 빛으로 좀 쨍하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상세 페이지를 분명히 보고 구매를 했는데 상세 페이지보다 실제로 발랐을 때 조금 더 쨍한 느낌이 강했어요. 모어 라일락 컬러는 생각보다 정말 쨍한 보랏빛이 많이 도는 약간 제비꽃 같은 그런 컬러감의 아이였어요. 생각보다 너무 쨍해가지고 어, 나 이거 잘 쓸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 컬렉션에서 살짝 특이하게 한때 엄청 많이 나왔던 무드 체인저라고 하죠. 콜드 네임 콜드라는 컬러가 있거든요. 근데 기존의 무드 체인저들은 흰기보다는 투명하면서 약간 붉은빛을 갖고 있거나 검은빛을 갖고 있어서 분위기를 딱 바꿔주는 그런 아이들이 많았는데 얘는 흰기가 낭낭한 아이시한 보라에서 파란빛이 살짝 들어간 그런 컬러감이에요. 얘가 과연 무드를 깔끔하게 체인지해줄까? 흰기 때문에 약간 텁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오묘하게 누즈 립추얼의 멀멀함을 이 쨍한 컬러들에게 넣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이걸 전체적으로 발랐었는데 이걸 전체적으로 바르기보다는 중앙을 중심으로 터치한 다음에 손이나 브러쉬로 옆으로 펴바르면서 흡수를 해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바르면 제형도 너무 두터워지고 흰기가 뭉개져서 안 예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모어 라일락 컬러는 제가 단독으로는 잘 안 바를 것 같은데 이 제품이랑 같이 쓰니까 되게 은은하게 톤 다운된 보랏빛으로 만들어줘서 이 두 개의 시너지가 좋았고요. 릴리즈 체리 컬러, 얘가 약간 검붉은 보랏빛이 드는데 생각보다 얘도 채도가 있더라고요. 약간 붉은기가 낭낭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 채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얘를 발라봤는데 얘를 바르니까 확실히 좀 더 분위기 있고 좀 더 여리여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검붉은 체리빛을 만들어가지고 세 가지의 시너지가 저는 좋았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원 컬러가 너무 쨍해서 저는 조금 아쉬웠다. 근데 그 아쉬움을 싹 가시게 해준 컬러가 오늘 사용한 컬러 헤이즈 베이지라는 컬러인데요. 얘가 그냥 마냥 베이지 컬러일 줄 알았는데 살짝 undertone에 보랏빛이 있어요. 약간 은은한 쿨 톤빛이 있어가지고 되게 오묘하더라고요. 제 마음에 쏙 드는 베이지입니다. 이 코드네임 콜드랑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냥 단독으로도 너무 예쁘고 베이지 느낌 내고 싶은 쿨 톤 분들도 이거 사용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이번 new 컬러는 전체적으로 쿨 톤 분들이 마음에 드실 컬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착색 가야죠, 여러분. 토니모리 퍼펙트 lips 쇼킹 립 세 가지 new 컬러 준비했습니다. 옛날에 이거 저는 물놀이 간다 하면 무조건 한 컬러는 사갔던 컬러이거든요. 토니모리의 이 틴트 착색력은 우리 뇌리에 박혀있을 만큼 이미 세월이 증명을 해주고 있잖아요. 이번에 이렇게 리뉴얼이 되면서 어플리케이터가 약간 이렇게 스푼 형식으로 편하게 바뀌었거든요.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발라보니까. 그리고 발림성도 훨씬 좋아지고 경계지는 게 훨씬 덜하게 많이 제형이 개선됐고 컬러가 최고입니다. 이번 new 컬러가 저의 취향을 저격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톤 다운된 느낌 아시죠? 톤 다운된 느낌으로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로즈 쇼킹 추천했었잖아요. 제가 요즘 제일 잘 쓰는 건 모브 쇼킹. 약간 모브톤인데 톤 다운된 모브톤이어서 이런 게 이 톤 그대로 착색되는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약간 쨍하게 착색되거나 푸시아 핑크스럽게 착색되는 애들이 많은데 얘는 이 톤 그대로 착색이 돼서 제가 요즘 안쪽에 좀 지속력 높이고 싶을 때 꼭 사용하는 틴트입니다. 물처럼 발리다가 딱 입술에 픽싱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우리에게 약간 친숙한 제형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지속력이 좋은 아이여가지고 그래서 이것만 저는 단독으로 바르면 살짝 건조해가지고 미러 틴트랑 같이 자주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럼 신기하게도 이 미러 틴트는 아무래도 광 틴트고 촉촉하다 보니까 좀 잘 지워지는데 이 안에 착색은 진짜 그대로 남아있어요. 특히 커피 마실 때 아직도 남아있어가지고 굉장히 놀랐던 제품이거든요. 이 두 개 조합으로 아주 잘 바르고 있습니다. 에뛰드 디어달링 마커 틴트, 마커 타입 틴트 기억나시는 분? 써보신 적 있는 분 있나요? 저 이거 <laughs> 학교 다닐 때 필통에 하나씩 넣고 다녔던 마커 틴트거든요. 저는 더 페이스샵 거 썼던 것 같아요. 에뛰드는 진짜 과거 소환을 기가 막히게 트렌디하게 잘하지 않습니까? 기존의 마커 타입보다 훨씬 편해졌다고 느낀 게 어플리케이터가 약간 동그래가지고 입술에 바를 때 좀 넓은 면적을 경계 없이 바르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썼던 마커 틴트는 착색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바르자마자 핏이 돼버리니까 되게 경계가 많이 생기는 제형이었는데 발색 자체가 굉장히 여리여리해요. 딱 그겁니다. 물을 많이 탄 연한 수성펜처럼 발색이 되거든요. 오히려 연하게 마커 타입으로 나오니까 훨씬 그라데이션이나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마커 타입이니까 터치하는 부분이 겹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터치를 자주 하다 보면 건조해져서 건조해지는 부분이 얼룩덜룩 착색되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오히려 넓은 부분을 연하게 터치하기 좋다 보니까 그런 불편함이 없어서 저는 너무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약간 장난감같이 생겨가지고 너무 귀엽게 생겨서 기대를 안 했는데 오히려 제형면에서 더 만족을 했다. 이것도 역시나 착색을 안에 해주고 이런 촉촉한 아이들 겉에 발라주면 너무 예쁩니다. 또 컬러감 있는 글로스를 얹는 것보다 좀 투명한 plumper나 좀 투명한 글로스 얹어주면 더 예쁘더라고요. 육 호를 쇼츠로 보여드렸었는데 이 다음으로 잘 쓰는 건 이 호 모노플럼, 약간 플럼기 있는 차분한 아이. 저는 이런 컬러로 착색 주는 걸 좋아하나 봐요. 웜한 컬러보다. 웜하게 연하게 쓸 수 있는 컬러부터 진한 레드 컬러 그리고 엄청 쿨한 핑크빛까지 골고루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올 여름 물놀이에 이거 하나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크기도 작아가지고 챙기기 좋더라고요. 비바이바닐라 컬러 픽싱 틴트 전 색상 보여드릴게요. 제가 본 비바이바닐라 틴트 중에 제일 강력하게 생겼습니다. 딱 봐도 맵게 생기지 않았나요? 빨감 정도가 아니라 시뻘겋게 나왔거든요? 사실 이거 바르기 전부터 너무 무서운 거예요. 딱 손에 처음 발색을 해봤는데 착색력이 너무 심한 거예요. 이거는 진짜 another level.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 가장 쨍하고 강하게 착색이 되는 틴트인 것 같아요. 이 토니모리 틴트는 픽싱 틴트처럼 얇게 스며드는 발색이라면 얘는 약간 매트 틴트처럼 발리다가 그 매트 틴트의 필름 같은 그런 제형이 사라지면서 입술에 다 착색돼버리는 느낌이에요. 이 토니모리 뉴 컬러들처럼 톤 다운된 착색력이 아니라 붉은기가 엄청 강한 착색력입니다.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컬러감이 꽤 쨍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발색샷에서는 어쩔 수 없이 좀 진하게 보여드리려고 많이 발랐거든요. 진하게 바르면 안 예쁜 것 같아요. 저는 한 콧 바르고 연하게 펴발라야지 예쁜 것 같거든요. 착색력이 또 너무 진하면 검붉어지고 얼룩덜룩해 보일 수 있어가지고 저는 한 콧만 바르고 좀 넓게 펴발라서 착색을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핑크드랍 올영 단독 컬러래요. 약간 차분한 핑크빛이 도는데 얘도 진짜 붉은기가 낭낭하게 착색이 되거든요. 좀 생기 있게 붉은 핑크톤으로 착색을 해줄 수 있고요. 알디 공일 러브미 컬러. 제가 러브미 컬러 원래도 바닐라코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인데 약간 톤 다운되게 웜기가 살짝 있는 차분한 컬러예요. 브릭 느낌이 나는 그런 레드 컬러여가지고 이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거를 붉게 착색을 해놓고 립 라인을 베이지 톤으로 깔아주거나 글로스를 베이지 톤으로 발라주면 기깔나게 예쁩니다. 이것도 아주 활용도가 좋아요. 기가 막힌 착색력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꼭 테스트해보세요. 착색력 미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쓰고 반한 신상 립부터 여름에 쓰기 좋은 착색력 강한 틴트 보여드렸는데요. 어떤 제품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미 써보신 제품 있을 것 같아요. 분명 올영 세일도 있었으니까 혹시 있었다면 어땠는지 여러분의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시고 또 궁금하신 립 제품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